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레전드 오브 이미르 폴크방 일 층 이제 효율 영상이에요. 일단 이거 약간 이 미니맵이랑 이제 이 메모장에서 대해서 좀 이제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, 일단 이 맨 앞에 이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은 이 스팟 지역을 나타낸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체력, 뭐 이거는 근거리냐 원거리냐, 이제 경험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제 스펙 경험치라서 여러분들이랑 다를 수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좀 약간 맵이 이렇게 이 번, 그러니까 맵 중앙 기준으로 이렇게 이 번이 이렇게 둘러싸인 모습이고, 이제 양옆에 여기 일 번 지역, 일 번 지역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복잡하죠? 쉽게 이해를 하려면, 그러니까 홀수, 그러니까 일, 삼, 오는 이제 근거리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짝수 이, 사, 육은 이제 원거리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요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제 근거리랑 원거리가 경험치가 똑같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요즘 옛날에는 사람들이 좀 근거리 쪽 지역을 좀 선호했거든요. 여기 삼 번 지역을 옛날에는 삼 번을 많이 갔단 말이에요. 원거리가 없이. 하지만 저는 요즘에는 이제 이 짝수를 좀 미는 추세긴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, 제 구독자분들 한번 그 절전 모드 눌러가지고 경험치 한번 재보세요. 이 원거리 잡는 게 오히려 이득이에요. 왜냐하면 이제 원거리 한 마리가 근거리 이제 두 마리 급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원거리 세 마리 잡는다는 거는 근거리 여섯 마리를 잡는다는 거예요. 말이 안 되는 효율입니다. 반피밖에 안 되는데. 근거리가 체력이 엄청 많은데. 그리고 폴크방이 체력이 많아가지고 좀 단단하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체력이 낮은 거를 잡는? 저는 요즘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을 추천드리는 지역이 여기 지역이에요. 여기 이 번 지역, 여기. 음? 요런데. 그러니까 이제 이 동그라미 친 거는 뭐냐면 폭젠 지역이거든요. 몹이 엄청나게 밀집이 되어 있고 몹 젠도 엄청나게 빠릅니다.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이제 경험치 욕심이 있다, 본인이 뭐 쌍전설급이다, 그러면 무조건 여기 가시는 게 좋고요. 뭐 본인이 쌍영웅이다, 어? 그럼 여기, 예, 여기랑 여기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즘 뜨는 지역이 여기 육 번 지역이기도 하거든요. 여기가 이제 경험치가 가장 많이 주긴 해요. 여기가 좀 뜨는 지역이긴 한데 요거는 약간 몹 젠이 좀 느리긴 합니다. 여기나 여기에 비해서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추천드리진 않고, 그러니까 일 번이랑 육 번이랑 똑같아요. 여기도 뭐 아실 분 아실 거예요. 근거리 지역만 있는 곳. 근데 여기 몹젠이 좀 살짝 느리긴 하잖아요. 예, 그런 느낌이고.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이제 본인이 이제 쌍휘기시다, 어? 자사 돌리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여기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.
음, 여기도 똑같이 근거리만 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여기 지역도 근거리만 있어요. 근데 여기는 몹젠이 좀 약간 띄엄띄엄 돼 있어가지고, 예, 뭐 엠버 캐시던가 이렇게 하시고, 이제 눈팅이 가능하고 경험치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말씀드린 지역 여기 지역 한번 가보세요. 여기 지역도 은근히 경험치 많이 오릅니다. 이 약한 원거리가 경험치를 엄청 많이 주기 때문에. 음. 그리고 이제 킬, 여기가 좀 약간 작업장 애들도 많이 와요. 작업장 애들도. 그래갖고 뭐, 어? 작업장 애들도 좀 죽이면서 게임 하고 싶다 하시는 분 여기 있으시고, 그리고 이제, 어? 제발 좀 안 건드렸으면 좋겠다라는, 이게, 그러니까 저도 이제 썰자를 다녀보면 사람들이 아예 안 오는 곳이 있거든요. 어디냐면 바로 여기 지역입니다. 여기. 여기에는 난 여기에서 사냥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. 여기 지역. 예. 여기도 이제 근거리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 은근히 있거든요. 여기도 은근히 있고, 여기는 무조건 있고, 여기도 은근히 있고. 근데 여기, 여기는 진짜 여기서 사냥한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어요. 근데 여기도 은근히 괜찮아요. 원거리가 한 마리, 한 마리, 두 마리? 한 두 마리밖에 없고 싹 다 근거리긴 한데 여기 지역도 괜찮습니다. 경험치 많이 주는 곳이라서. 예. 그래서 본인 약간 스타일에 맞는 지역으로 딱 가셔가지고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오늘 영상, 예, 폴크방 일 층 영상이었습니다. 다음에 조금 더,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